안녕하세요. 실제 매매에 도움되는 수급과 차트 분석 주차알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주식으로 수익 보기 위한 필수 매매습관 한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KEC의 차트인데요. KEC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채널에서 꾸준하게 이날부터 이렇게 이제 윗꼬리 양봉이 출현한 날부터 제가 꾸준하게 방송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KEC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이제 KEC는 이렇게 윗꼬리 양봉이 나왔고 이 양봉의 이 중심 가격 이하대에서 내려오면은 분할로 매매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보통 투자자분들은 제가 이제 이 50% 이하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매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 개인 투자자들 전부 다가 매매 습관이 어떻게 됐냐면요. 여기서 내려오면은 주식이 올라갔다가 싼 가격이니까 싸게 매매해 볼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보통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렇게 쌀 때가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런 데서 추격 매수를 해버려요. 아, 진짜 가네? 하고 여기서 이제 안 사면은 놓칠까봐 걱정되죠. 아, 여기서 안 사면은 더 이상 싸게 못 사는구나. 올라가 버리면 큰일 나겠다 하고 덥석 추격 매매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투자자들이 이렇게 추격 매매했다가 이날도 이제 장 초반에 시가가 15.97%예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영상을 여기서 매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올라가 버리면은 이게 잘못하면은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하고 추격 매매를 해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매매 가능하다고 했지 여기서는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때 만약에 추격 매매를 했으면은 시가가 15.97% 그리고 고가는 18.06%. 그래서 정말 최악의 이 시가 위에 윗꼬리에서 매매를 하면은 엄청나게 물리는 거죠. 이날 그래서 고가가 18.06%인데 종가가 3.24%예요. 그래서 이제 세력들이 실제로 주가 시세를 내기 위해서는 주가를 많이 흔들어요. 올리기 전에. 뭐 대형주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파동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올라갈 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주가를 장기적으로 이렇게 흔들어 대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샀으면은 아, 이때 팔걸, 이때 팔걸 하다가 올라갈 때 다 팔아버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대표적이죠.
카카오게임즈 차트를 보시면은 이런 이제 파동 형태를 많이 띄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이것도 이제 대형주잖아요. 세력들이 이렇게 이제 계속 흔든단 말이에요. 이런 흔드는 과정 속에서 아, 이 구간 위에 올라오면 무조건 팔아야겠다 하는 순간에 이렇게 이제 거래가 터지고 매물을 다 잡아먹고 이 다음부터는 무섭게 치고 올라가죠. 못 따라잡게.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은 상대적으로 이 밑에서 봤던 사람들은 아, 이거 너무 비싸다, 이렇게 눌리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그냥 완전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매매를 수익 보기 위해서 필수 매매 습관 한 가지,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결국에는 이거예요. 어떤 주가가 올라가면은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서 보고 있다가 올라가면은 아, 이거 이제 올라가면 어떻게 하지 하고 고민을 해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제 좀 참을성 있는 사람도 고민하다가 주가가 빠져요. 그러면 아, 역시 이거는 못 올라갈 거였어. 쳐다보지 않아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요. 그러면은 와, 이거 샀어야 됐나? 이렇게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내려가고 다시 올라갔을 때 추격 매수했다가 빠질 때 손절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죠. 그러니까 아무리 좀 차분한 사람이더라도 이렇게 많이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건 결국 어떻게 냐? 이제 하나의 기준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굉장히 단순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 투자자들은 비싸게 사서 조금 수익 보고 나오거나 아니면 비싸게 사서 빠질 때 무서워서 손절하고, 이게 반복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마인드 하나, 이 습관 하나를 내 매매 원칙 한 가지로 꽉 잡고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주식은 싸게 매수하는 거다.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이때도 사실 이제 차트를 좀 돌려보면요. 이때 이제 차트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이제 11선, 21선 눌리면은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고 보시면은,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고 보시면은 양봉, 최소한 양봉의 중심 가격대 이하에서 봐야죠. 그래야지 누군가 세력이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고 하고 이만큼 세력이 끌어올렸어요. 그러면은 세력이 좀 털었다고 해도 중심 가격대 이하 때까지 주가가 빠지면은 아무래도 세력이 다 털기보다는 어느 정도 물량을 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기술적으로라도 반등 나올 확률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떤 하나의 큰 상승이 나왔으면 그 상승의 50% 이하대에서 매매하는 습관을 갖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하나만 좀 잘 지켜도 그렇게 크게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때도 보시면은 이게 하나의 큰 양봉이라고 보시면은 이 50% 이하대 최대한 싸게 매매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결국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다. 한마디로 올라갈 때 아, 이게 가는구나 하고 추격 매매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매매 습관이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데 정말 중요하죠. KC로 다시 넘어와서 결국 KC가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흔들었어요. 이거 이제 30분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60분 차트로 볼게요. 보면은 이때 이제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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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나서 올라갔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군가는 분명히 제가 여기 이 장대 양봉의 50% 이하 때 여기서 매매 가능합니다 말씀드렸고, 향후에도 다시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 구간에서 여기서도 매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보시면은 추격 매매 하신 분들은 꼭 이런 데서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데서. 그러면은 결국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흔들다가 올라가는 건데 이 하락 구간은 굉장히 고통스럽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매매 습관을 정말 잘 들여야 되는 거는 올라가는 거 보고 매매하면 안 된다. 빠지는 거 보고 빠지는 거를 확실하게 끝까지 지켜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봤던 삼성전자도 이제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게 이게 이제 이런 장기적인 추세 라인 돌파를 했고, 추세 돌파하고 그 다음에 이 양봉의 갭이 떠 있기 때문에 이 양봉의 시가 아래, 여기가 시가잖아요. 시가 밑으로 최대한 이 추세 라인 가까이 이 구간에서 매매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미크론이 하나 좀 걸린다. 하지만 결국에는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으로 그냥 끌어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차트라는 거는, 뉴스라는 거는 그냥 뉴스고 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여기서 이 구간 라인, 이게 이제 하나의 양봉이라고 보시면요. 삼성전자. 그러면 결국 삼성전자의 50% 이하 때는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 이 구간. 여기서 매매를 했으면은 되게 차분하게 매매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보통 많은 투자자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냐. 이게 하나의 큰 양봉인데 이 50% 이하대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눌린다고 매매를 하는 게 한 이 정도에서 매매를 하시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많이 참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날아갈 것 같으니까. 굉장히 많이 참았을 수도 있어요. 좋은 뉴스가 워낙 많이 나오잖아요. 특히 삼성전자는 더욱더. 그래서 이후에 여기까지 이렇게 빠지고 음봉이 크게 빠져버리면은 이런 데서는 무서워서 손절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리 들어가고, 그리고 손절할 때도 거의 최저가에 손절하게 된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올라간다. 다시 추격 매매를 하면은 여기 이제 올라갔지만, 근데 보통은 다시 이제 추격 매매를 이런 데서 하면은 다시 주가는 빠지게 돼 있죠. 그럼 여기서 손절하면 또 올라가고 이게 반복되거든요. 한마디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단순하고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정말 크게 손해본 일은 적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렸던 거 보시면은 충동적인 매매로 매번 물리기 반복하시는 분, 이 영상 보고 따라하시면 주식 인생이 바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이제 계좌를 나눠서 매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것도 정말 좋은데 내가 저렇게 계좌 나눠서 매매하는 거는 내 스타일이 정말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지켜도, 그러니까 최근에 이 상승폭을 하나의 양봉이라고 보시고 이 양봉의 50% 이하대로 최대한 싸게 매매하는 이 습관 하나만 들이셔도 정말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데 주식 인생 자체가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까지 주식으로 수익 보기 위한 필수 매매 습관 한 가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